지금 카톡을 했는데 숫자 일이 안 사라지고 있어. 아, 어떡하냐? 야, 근데 오늘 축하 영상에서 누구 한 명 빠진 것 같지 않아? 이분은 빼먹은 게 아니라 늦게 보냈어요. 늦게. 엄청 유명합니다. 육 년 전에 중학생이다. 그러면은 알 수 있어요.
열한 살, 일곱 살.
열한 살,
여자 가수입니다. 엄청 유명했어요. 아이유, <laughs> 홍진영, 체리필터, 이수영, <laughs> 핑크.
홍진영, 체리필터, 이수영, 핑클,
아니, 아이돌이라니까.
린, 장현정, 나훈아, 태연, 크레용, 제니,
김연자, 장윤정, 신세경, 다이아, 하람이,
어, 이름을 말할게요. 예지.
예지, 서예지, 서예지, 여자친구,
예지, 예지, 서예지,
여자친구. <laughs> 아, 잠깐. 아니, 너희들은 내 입에서 여자 이름만 나오면 뭐 다 여자친구야? 아니, 내가 여자친구 사귀면 공개할게. 공개한다니까. 여자친구 사귀면 공개한다고. 뭐 없는 걸 어떻게 말하는데, 없는 거를. 뭐 내가 뭐 얘들아 나 오늘 촬영하고 왔어. 야, 거기 여성분이 예쁘더라. 여자친구? 얘들아 형 오늘 미팅하고 왔는데 그분이랑 같이 할 것 같아. 그 여성 가수인데 여자친구? 아니, 내가? 내가 알아서 한다고! 근데 더러워서 내가 여자친구 사귀어서 내가 진짜 다 공개한다. 내 여자친구 사귀면은 일 년 동안 썸네일 여자친구 얼굴 쳐 박을 거야. 내 너 때문에 뭐 누구랑 뭐 이야기를 못해요. 뭐 씨 말만 하면 다 여자친구래. 결혼은 언제 하냐고요? 여자친구 먼저 사귀어야 될 거 아이가? 여자친구 사귀고 난 다음에 결혼해야지 새끼야. 아, 그 아이돌 여자친구 이름 말하는 거였어? 아, 그 예지라는 그분 아이돌 여자친구 이름 말하는 거였어? 아, 내가 구독자들한테 삼 년 동안 놀림을 받아가지고요. 여자친구라는 단어에 좀 피해의식이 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저 겨울에 스노우보드 타다가 막 커플들이 뭐 어 자기야 나 넘어질 것 같아 잡아줘. 그냥 그냥 내려가면서 받고 싶어. 어, 열받아 죽겠어 진짜.
형 올해 마흔인가?
올해 마흔 아니야! 미쳤나! 마흔 같은 소리하고 쳐다란다 진짜 진짜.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. 자, 이름은 예지입니다. 예지. 여자친구 그룹 아니고요. 있지! 그 예지? 맞습니다. 뻥이야. 어, 너 일로 와봐. 사과하라고? 있지 예지님에게 이 영상을 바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나나 랩 경연 프로그램 뭐뭐 있죠? 쇼미더머니, 고등 래퍼 있고요. 언프리티.
제이지스타의 예지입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인연이 좀 닿아가지고. 인연 말고 이 새끼야! 인연, 하 진짜 내 진짜 너것 때문에 너것 때문에 하도 꼬투리 잡아가지고. 인연, 인연이 돼가지고요. 자, 다들 따라하세요. 인연. 오케이. 인연이 좀 아니 제가 사투리 때문에 그래요. 축하 영상을 보내왔어요.
안녕하세요. 가수 예지입니다. 재민티비가 벌써 구독자 오십만을 돌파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백만, 이백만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예지였습니다. 축하드려요.
자, 제가 올 초에 말씀드린 거 기억하십니까, 여러분들? 좀 웅장한 거 없나? 브금이. 예, 얘들아 채팅으로 쳐. 음, 음, 음. 자, 여러분들, 제가 올 초에 말씀드렸죠. 재민TV 인맥을 총동원해서 앞으로 유튜버의 다양한 영상들과 재밌는 이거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. 근데 내가 만약에 백만 되면 얼마나 대단한 영상이. 그래서 여친은 개새끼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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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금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